안녕하세요. 강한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글쓰기와 자기주도 심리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글쓰기를 통한 자기주도 심리치료는 다른 동물들과 다르게 영혼이 있는 인간의 마음과 정신을 건강하게 하는 생체적, 심리적 기능을 강화시키는 작업입니다. 자기주도 심리치료 글쓰기는 심리학의 다양한 심리이론과 치료 방법을 총합적이고 실용적으로 활용하여 내담자 스스로 자기의 심리를 분석하여 자신에게 있는 불안, 초조, 염려, 걱정 등을 비롯한 다양한 마음의 상처와 내면의 갈등을 신중하고 효과적으로 치료해 나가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현대의 한국인은 무한경쟁사회에서 치열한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 공황장애, 신경증 등 말 못할 고민을 안고 괴로워하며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의 정서상 선뜻 정신과를 방문하지 못하는 것이 현대인의 문제입니다. 이에 저는 자기주도 심리치료와 글쓰기의 저자 최양도 선생님의 책을 인용하여 글쓰기 치료에 대한 선생님의 연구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기주도 심리치료 글쓰기. 첫째, 글을 쓰는 시간을 만들어라. 특별한 글이 아닐지라도 꾸준히 글을 쓰는 습관을 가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일상생활에서 흥미로운 내용이나 자극받은 사건을 글로 쓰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둘째, 인터넷 등 SNS를 활용하여 틈틈이 읽을 만한 것을 찾아서 읽어라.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에는 언제나 여러분이 읽을 만한 짧은 글로 가득합니다. 목적을 가려서 매일 잠시라도 읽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셋째, 장시간 글쓰기에 적합한 환경을 조성해라. 장시간의 글쓰기에 적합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글쓰기에 좋습니다. 특히 비가 오는 날이나 공휴일 등 자신만이 누릴 수 있는 조용한 날에 글을 쓰십시오.
넷째, 글쓰기에 도움이 되는 도구들을 사용하기 편하게 책상 위에 배치해라. 개인용 컴퓨터 또는 노트북을 활용할 때 언제든지 자료를 찾아보고 참고하기 편리하게 스마트폰, 볼펜, 메모지 등을 손이 닿는 곳에 배치하는 것이 글쓰기에 좋습니다. 다섯째, 평상시 영화 또는 휴먼 다큐멘터리를 감상해라. 감동적인 영화나 휴먼 다큐멘터리를 시청하게 되면 글을 쓰고 싶은 지적 욕구와 열정을 갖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섯째, 아름다운 그림이나 추억의 사진을 감상해라. 여러분이 소장하고 있는 다양한 장르의 앨범 사진이나 인터넷에서 찾아볼 수 있는 명화나 여행 사진, 꽃, 나무, 산, 들, 바다 등 자연을 담은 풍경 사진은 여러분의 안구 정화를 돕고 정신과 마음을 평화롭고 싱그럽게 하는 데 유익합니다. 일곱 번째, 관련 분야의 소장서적을 선별하여 배치해라. 여러분이 평소 읽었던 책들 중에서 현재 여러분이 읽고 있는 글에 모델이 되는 책들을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이 선택한 주제와 비슷한 내용이 있다면 그 작가들은 어떻게 기술하였는지 살펴보고 참고하십시오. 여덟 번째, 글을 쓰면서 감상할 음악을 준비해라. 여러분이 애창곡으로 듣는 여러 장르의 음악 중 애창곡 10곡 정도를 선곡한 후 그 음악을 감상하십시오. 음악 감상은 글을 쓸 때 여러분의 감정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아홉 번째, 자신의 경험을 살려서 글을 쓰라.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개인이 보고 듣고 느끼고 체험한 것을 글로 쓰는 에세이뿐만 아니라 창작소설도 글을 쓰는 사람의 경험이 바탕이 됩니다. 열 번째, 가능하다면 글의 배경이 되는 추억의 장소에 직접 다녀오면 좋다. 여러분의 삶의 추억이 깃든 장소에 글을 쓰기 전이나 집필 중에 찾아오면 희미해진 지난날의 느낌을 다시 느낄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내용의 전체적 윤곽을 구상하거나 글의 소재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11번째, 주제를 정해서 쓰라. 주제란 자신이 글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중심 생각입니다. 주제를 정할 때 주의할 점은 자신이 잘 알고 있는 것을 선정해야 하며 글의 구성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여러분이 의도하는 주제가 글 전체에 일관성 있게 드러나야 합니다. 12번째, 자신감을 가지고 쓰라. 처음부터 첫 글을 안 쓰고 작가가 된 사람은 없습니다. 글을 잘 쓰고 못 쓰고를 떠나서 자신감을 가지고 꾸준히 글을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언젠가 여러분들도 좋은 글을 쓸 수 있게 됩니다. 감사합니다.